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조국의 시간, 아픔과 진실, 말하지 못한 생각, 조국지음, 한길사. 이 책을 온라인으로 제가 예약을 했었는데 이 책이 워낙 인기가 많고 핫한 책이어서 어, 출판업계에서도 전례 없는 일이었다고 하네요. 벌써 십팔 세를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정말 대단한 책입니다. 어, 제가 아는 분이 이 책을 선물로 저에게 음, 주셨는데 그분께 참 감사함을 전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어서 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천천히 이 책을 읽었고요. 빨리 읽고 싶었지만 빨리 읽을 수가 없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책을 읽다가 중단하기도 했고요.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파서 진도가 잘 나가지 않았던 책입니다. 이 책을, 어, 음, 일주일 동안 읽었고요. 어, 저는 정치에 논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진실을 알고 싶어서 이 책을 읽었습니다. 꼭 법정에서 진실이 밝혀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또 꼭 그렇게 되리라 믿고 싶습니다. 저자 조국, 천구백육십오 년 부산에서 태어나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했다. 같은 대학교 법학과에서 형사법을 전공하며 박사과정을 수료한 후 미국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교에서 법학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울산대학교와 동국대학교를 거쳐 이천일 년 십이월부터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로 재직하고 있다. 이천삼 년 한국형사법학회 정암형사법학술상, 이천팔 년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우수연구상을 받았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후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으로 권력기관 개혁에 매진했고 이천십구 년 구월 법무부 장관에 임명되어 삼십육 일 동안 재직하면서 검찰 개혁을 위해 노력했다. 지은 책으로는 양심과 사상의 자유, 형사법의 성편향, 절제형법학, 입법수직 증거 배제 법칙 등이 있으며 번역서로는 인권의 좌표, 차이의 정치와 정의가 있다. 일러두기, 본문의 고딕체는 저자가 강조한 것입니다. 각주는 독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자가 넣었습니다. 어, 고딕체를 저자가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부분에서 저자가, 어, 이 책을 정말, 음, 진지하게 잘 읽어주라는 뜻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촛불 시민께 드리는 말씀, 가족의 피에 펜을 찍어 써 내려가는 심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구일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후 저와 제 가족은 무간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검찰, 언론, 야당은 합작해 멸문지화를 위한 조림돌림과 멍석말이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의도대로 여론이 조성되면 다시 검찰이 수사를 확대하는 악순환이 무한 반복되었습니다. 저와 제 가족은 광장에서 목에 칼을 차고 무릎이 꿇린 채 처형을 기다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재직 중인 대학교에서 직위 해제 처분을 받았습니다. 삭탈 관직의 위기입니다. 검찰, 언론, 야당의 카르텔은 광장의 수치관이자 심판관이었습니다. 수사의 출발점이자 조국 불가론의 핵심 사유로 신문과 방송을 도배했던 사모펀드를 기억하십니까? 권력형 비리도 아니고 정경심 교수의 공모도 없었음이 재판에서 밝혀졌습니다. 이 외에도 당시 보도나 주장 가운데 다수는 허위이거나 과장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목적을 달성한 이들은 축배를 들었을 것입니다. 혜택받은 환경에서 살았으니만큼 더욱 철저히 자신과 주변을 관리했어야 했다고 후회했습니다. 저를 신뢰하고 기대했던 분들께 미안했습니다. 저로 인해 국정에 큰 부담이 초래되어 문재인 대통령을 유시한 당, 정, 청의 국정 책임자분들께 송구했습니다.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친애하는 법과 동지들의 권유였습니다. 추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천십구 년 팔월 구일 이후 벌어진 사태의 정리가 필요했습니다. 저와 제 가족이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책을 발간하는 것은 부담이었지만 검찰, 언론, 야당의 주장만이 압도적으로 전파되어 있기에 더 늦기 전에 최소한의 해명은 해야 했습니다. 논문과 책을 쓰는 것이 직업이지만 이번 집필은 힘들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순간마다 단계마다 돌아보는 것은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때의 감정이 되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시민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립니다. 힘내십시오 라고 말씀해 주신 주차 요-, 요원분들, 주유를 마치고 시동을 거는데 캔커피를 차 안에 넣어주면서 지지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신 주요원분들, 집으로 배달을 오셨다가 저와 마주치자 손을 꽉 잡아주신 택배기사님, 쓰레기 봉투를 버리러 나온 저를 보시고 이런 상황에서 직접 버리러 다니지 마세요라면서 봉투를 낚아채 대신 버려주신 아파트 청소 담당 직원분, 밤에 동네를 산책할 때 알아보시고 다가와 서초동 나갔습니다. 건강 챙기세요.
라고 인사를 건네주신 주민 여러분들, 페이스북, 트위터, 온라인의 게시판 등에서 힘을 보내준 수많은 시민들께 각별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격려와 사랑을 받은 조국, 저도 정말 힘내라고 꼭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힘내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사일 장관직에 물러났으며, 물러났으나 이천이십 년 사일오 총선과 이천이십일 년 사칠 재벌 선거 과정에서 보수 야당과 언론은 저를 다시 소환해 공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이 무간지옥을 견디고 있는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찔리고 베이고 부러진 상처가 너무 깊어 아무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내면은 더욱 단단해지리라 믿고 희망합니다. 이 고통의 시간이 어떻게 마무리되건 그 뒤에도 인간으로서의 삶, 시민으로서의 삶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일 조국 드림. 제일 장 시련의 가시밭길. 내가 자진 사퇴하거나 장관 지명이 철회되었다면 보수 야당과 언론은 검찰 개혁에 동참했을까? 검찰은 검찰 개혁 법안 통과를 인정하고 받아들였을까? 역사는 가정을 허용하지 않는다. 법무부 안에서 검찰을 개혁하고 나가겠다는 분들을 빨리 보내드려야 합니다. 검찰이 집단 항명을 해서 사표를 제출하면 다 받으면 됩니다. 돌아보면 자기 예언적인 발언이었다. 제이 장 나를 둘러싼 의혹들. 까발려진 동생의 사생활. 첫째, 동생 부부의 이장 이혼 의혹이다. 부산에서 건설업을 하던 선친이 옹동학원 학교 공사를 위해 은행 대출을 받는 과정에서 동생이 연대보증을 섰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져 이 대출금을 갚지 못했고 동생은 신용불량자가 되었다. 이후 동생은 여러 사업을 벌였으나 여의치 않았고 생활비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재수씨가 부담했다. 경제적인 문제가 축적되어 동생 부부는 결국 이혼했고 재수씨가 아이들을 키운다고 합니다. 아이가 상처받을 것을 우려해 동생은 정기적으로 재수씨 집을 왕래했고 지방 행사에서도 만났다. 나는 재수씨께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으며 여전히 재수씨라고 부르면서 서로 연락하고 있다. 동생 역시 재수씨에게 항상 미안해하며 이혼 시 위자료를 줄 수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확보하고 있었지만 환가성이 없는 웅동학원 채권을 재수씨에게 양도했다. 나는 이번 사태가 터졌을 때 비로소 알게 되었다. 가장 극악한 형태는 미래통합당 김진태 의원의 지시다. 그는 재수씨의 이름이 새겨진 선친의 묘비 사진을 이장 이혼이라고 증거라고 페이스북에 공개했다. 우리 집안에 시집와서 고생만 하다가 이혼까지 했는데 이런 수모를 당했으니 재수씨와 그 집, 그 집안 분들께 너무도 미안하다. 한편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이후에 여러 언론에서 딸이 이천십사 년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재학 시절 받은 장학금을 문제 삼았다. 서울대 총 동창회가 운영하는 장학재단 관악회 장학금을 딸이 이 회 받은 것이 특혜라며 의혹을 제기했다. 장학생으로 선정되었음을 통지받고 장학금을 받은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었다. 이 건으로 딸의 지도교수였던 윤순진 교수님이 고초를 겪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너무 죄송하다. 물론 이 보도와 이어지는 비판을 접하면서 소천 장학금 건과 마찬가지로 이 장학금을 거절했어야 했다고 후회했다. 한편 동생은 서울에 올라와 호텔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검찰이 그 방을 급습해 압수수색하기도 했다. 이 과정에서 동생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폐해졌다. 멀쩡했던 치아가 여덟 개나 빠져 모두 임플란트를 했다. 평소 체력이 강건했던 동생이었지만 검찰의 집중조사 앞에서 맥없이 나가 떨어졌다. 형, 나는 이제 한평생 살았던 부산 바닥에서 못 살 것 같아. 이후 동생에 대한 항소심이 열리자 검찰은 선고 형량을 더 확보하기 위해 느닷없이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 추가하는 등 공소장 변경 신청을 했고 허가되었다. 아, 정말 저는 이 부분을 읽었을 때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버닝썬 사건 연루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요.
책임, 소명, 소임 이런 말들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말인지 깨우치고 있습니다. 요새는 제가 하루를 살고 또 하루를 살아내는 것이 개혁이고 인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뒤로 되돌릴 수 없는 개혁, 결국은 제도화, 제도화, 제도화라고 봅니다. 죽을 힘을 다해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내디딜 겁니다. 언제 어디까지 갈까지일지 모르겠지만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장관, 장관 사임 후 어느 날 갑자기 치아에 격심한 통증이 왔다. 평소 통증을 잘 참는 편이라 진통제도 거의 먹지 않았는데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었다. 진단 결과 내가 낮에는 이를 세게 악물었고 밤에는 잠을 자는 동안에 이를 심하게 갈아 치아가 비틀어지는 등 문제가 생겼다고 했다. 무의식적으로 힘이 들었던 것이었다. 아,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했으면 이랬을까요? 몸에 탈난 것은 나만이 아니었다. 어머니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한순간에 한쪽 귀가 먹어버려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었다. 동생은 이가 빠져 여덟 개 임플란트도 했는데 참 가족들 모두 다 너무 애쓰고 너무나 큰 스트레스를 어, 받는 과정을 봤을 때 얼마나 조국 그분은 힘들었을지 정말 상상조차 못하겠습니다. 정 교수는 말할 나위도 없다. 자식들도 정신적, 심리적으로 위축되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 이후 정신과 전문의 몇 분이 가족 전체 상담이 필요한 것 같으니 시간을 내라고 연락해 주셨다. 고마웠다. 그런데 계속 이어지는 재판 준비와 출석 때문에 상담을 받기 어려웠다. 건국대 이종필 교수는 이렇게 평가했다. 오주라는 짧은 법무부 장관 임기 동안 장관으로서 할 수 있는, 하지만 지난 칠십 년 동안 하지 못했던 주요 조치들을 단행했다. 검찰 출신 이건태 변호사는 티비에스 김어준 뉴스공장 인터뷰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특수부 축소와 심야조사 폐지, 폐지 등을 예로 들며 재임기간 삼십육 일간 십 년 동안 안 됐던 일을 다 해놓은 것이라고 평했다. 과찬에 감사했다. 장관 사퇴 후 정의당도 유산진 대표인 논평을 통해 덕담을 해주었다.
서초동의 장엄한 촛불 십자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삼일 압수수색이 있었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으로 출국한 날이었다. 나는 출근한 후였는데 정경심 교수가 놀라서 두려운 목소리로 전화했다. 법무부 장관이 임명된 후에도 무차별적 압수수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압수수색과 수사 사실을 언론에 계속 흘리고 있습니다. 논두렁 시계의 망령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검찰이 대통령의 인사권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고 끝내 끌어내겠다는 속셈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검찰 춘장 브이에스 생일 케이크, 이 부분의 이야기도 보수 언론인 생일이 하루 지난 후에 케이크를 사들고 귀가한 사소한 일을 온갖 방식으로 왜곡하고 공격했다. 조선일보와 미디어워치의 동조화 현상을 재확인할 수 있었다. 이 사진이 기획이나 연출이라면 다음 조건이 맞아야 한다. 나는 중앙일보 기자가 등 뒤에서 사진 찍어 보도할 것을 예상하고 딸 생일보다 하루 늦게 케이크를 사가지고 들어가야 한다. 그러나 나는 그 정도의 예지력은 없는 사람이다. 죽지 않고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내가 사직한 날 김주대 시인이 페이스북 문이나와 글을 올린 걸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나와 김 시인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었다. 살아서 돌아온 사람 조국. 이천십구 년 말 가족에 대한 수사가 마무리되어 기소가 이루어지고 친구와 선후배들이 마련해준 여러 이유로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다. 그때마다 취기가 돌면 항상 들었던 말이었다. 내가 죽을까봐 걱정했다. 살아줘서 고맙다. 이 말이 나오면 다들 침통한 표정으로 술잔을 비웠다. 제주도, 제주 사삼 항쟁을 소재로 한 한 장편 서사시 한라산으로 유명한 고교 선배 이산화 시인은 대치에서 토로했다. 나는 못 견디고 자살했을 것 같다. 내가 장관 후보로 지명되었을 때 미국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의 동생으로 법무장관을 역임한 로버트 에프 케네디를 언급하면서 민권을 중심에 놓고 일하는 법무장관이 되라고 당부했던 선배는 이렇게 말했다. 로버트 케네디는 암살되었지만 조국은 살아남았다. 그러면 됐다.
가족 구성원 전체가 도륙되는 것을 지켜봐야 하는 고통은 엄청났다. 그러나 나는 죽지 않았다. 죽을 수 없었다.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 나의 흠결을 알면서도 응원하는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다. 생환 그것이면 좋겠다. 백재영 수사관의 죽음, 지금도 가슴이 아프다. 고래고기 사건을 둘러싼 울산 지역 검경 간의 충돌을 조사하러 울산으로 갔던 백 수사관은 느닷없이 검찰, 언론, 야당에 의해 하명수사 첩보 보고서를 작성으로, 작성자로 지목되었고 울산지검에서 수사를 받은 후 목숨을 끊었다. 이후 백 수사관은 첩보 보고서와 무관함이 밝혀졌다. 당시 내가 수사 대상이라 장례식장에 갈 수 없었고 사십구 제 때 추모공원을 찾아 유가족을 만났다. 기가 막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막막했다. 독재 정권의 수족에 불과했던 검찰은 정치적 민주화 이후 점차 확보한 수사의 독립성을 선택적으로 사용함으로써 막강한 살아있는 권력이 되어 움직이고 있다. 윤석열 총장은 검찰에 대한 통제가 필요하다는 비판이 일어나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 국민의 검찰론을 꺼냈다. 국민의 검찰론 요체는 검찰은 국민으로부터 직접 권한을 수권했기 때문에 국민에게만 직접 책임지겠다는 것이다. 여기에는 검찰이 형식적으로 대통령 산하 행정부의 일부이지만 검찰은 대통령이나 법무부 장관의 통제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또는 받을 필요가 없다는 함의가 숨어 있다. 왕권 신수설 느낌을 주는 검권 민수설이다. 현 정권의, 현 정권의 내로남불 위선에 대한 비판이 상당하다. 권력의 위선에 대한 비판은 옳다. 그러나 위선으로 입은 상처를 솔직히 악독으로 치유할 수 없다. 역설적이지만 위선이야말로 선을 닮고 싶은 우리의 또 다른 본성을 증거한다. 위선이 악이 선에 바치는 경배인 이유다. 위선은 역겹지만 위선마저 사라진 세상은 야만이다. 냉소하기보다는 위선의 모순 속으로 걸어가야 할 까닭이다. 이 길을 걸어가야 한다. 이어 문화평론가 신영철 씨의 글을 옮긴다. 이런 부분도 있고요.
불씨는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가족 구성원 전체가 도륙되는 것을 지켜봐야 하는 고통은 엄청났습니다. 어, 아까 일부에서 이 부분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법정에서 꼭 진실이 밝혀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힘내세요. 여러분들도 꼭 이 책을, 어, 자세하게, 음, 언론이나 매체에 나왔던 사건이나 이야기들이 정말 상세하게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 책 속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꼭 읽어보길 강추합니다. 감사합니다.